안녕하세요, 외눈박이 아저씨입니다. 자, 어제부터 실질적인 음, 연휴의 시작이죠. 근데 이제 그동안 뭐 저와는 취지에 안 맞는 그 영상들을 좀 올렸었는데, 어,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그 조립이나 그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 이런 짜쿠나 이런 모노아이 계열들이 지금 반다이에서 안 나오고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옛날 뭐 일 년 전쟁이나 그런 기준이긴 하겠지만 안 나오다 보니까 제가 더 이상 조립을 하지 않고 있죠. 그래서 새로운 뭐 새롭게 할 것도 없고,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그 <clears throat> 사병용 자쿠와 샤아 자쿠를 사서 제가 소대까지 편성하는 그런 것까지 했었었는데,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야심차게 기다렸던 게 이제 블리츠의 마진카이저여서 그것 때문에 더 속상한 마음이 있어서, 그리고 제가 또 본의 아니게 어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처럼 돼버려서 뭐 좀 그렇게 했었는데 어 좀 피곤하더라고요. 네, 이상한 논리로 계속 얘기하는 사람들 있고 그래서. 근데 뭐 아시다시피 이게 뭐 옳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로 편 싸울 건 아니죠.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 예, 근데 보는 관점이 관점이 다른데 이제 그거를 이제 계속 서로 하긴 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어, 블리처의 마진카이저로 웨더링이 된 제 마음을 좀 씻겨내고자 제가 한 웨더링을 한번 웨더링으로 한 엠지들을 한번 모아놔봤습니다. 아, 물론 사자비하고 캠퍼도 있는데 걔네들은 말 그대로 이렇게 막 싸운 웨더링이라기보다는 그냥 원래 색깔에서 약간 그 먼지 묻거나 그 기둥이 돼서 움직인 그런 걸 표현했다면, 지금 보시는 이 친구들은 정말 찐이죠. 아, 제 기준에 찐입니다. 저보다 실력이 좋은 분들이 보면 아마추어 작품이 티가 나고 아쉬운 점이 많겠지만 어차피 제 자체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뭐 그 프로들을 따라잡으려고 한, 한 거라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갖고 있는 공구나 아니면 갖고 있는 실력에서 한번 최대한 표현을 해본 것들이죠. 일단 제일 먼저 했던 게 요 구프입니다. 구프 커스텀인데 이 녀석도 이제 나오자마자 구매해서 이제 좀 뭘 해볼까 그래서 이 녀석이 아마 처음으로 제가 웨더링을 시도했던, 예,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해도, 해놔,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하드하게 표현했던 녀석이 요거죠. 돔, 중력전선 돔인데 이 녀석은 이제 여기 카메라 부분, 요 클리어 부품에도 이렇게 구석구석 보시면 네, 이렇게 해놨고요. 여기 가슴 부분, 어깨, 아마 어깨로 이렇게 치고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. 돔은 육중하니까요. 그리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뭐 이렇게 눈, 말 그대로 눈뽕 그, 그냥 나가죠.
그리고 이런 스커트 부분, 그리고 발, 그리고 이제 바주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표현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의 포인트, 제가 잡은 포인트는 이 스커트하고 이 뒷부분이죠. 좀 이렇게 한방 <clears throat> 크게 맞아서 안에 이제 뭐 안에 thrust라 그러나요? 그 부분에 이제 본체가 되는 부분이 이제 좀 보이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녹슬어서 이제 벗겨져서 이제 원래 색깔이 보이는 이런 것까지 좀 표현했던, 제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던 돔입니다. 돔이고, 어차피 중력전선 시리즈가 이렇게 좀 신경을 쓰게 돼 있잖아요. 얘네들 자체가 좀 사막에서 많이 싸우고 뭔가 이렇게 살짝 음, 없는 살림 좀 있어줘야 될 것 같고, 이 녀석은 zaku. zaku도 이제 얘, 얘는 이제 도색이 벗겨지는 그런 거라기보다는 더러워진, 여기서 좀 더 하드하게 싸우, 싸웠다면 이 녀석 또한 그 칠이 좀 많이 벗겨졌겠죠. 이렇게 피탄 흔적도 살짝 해놓고요. 이거는 이제 빔이 아니라 그냥 그 전차나 아니면 보병들이 쏘는 그런 거에 대한 피탄 흔적을 좀 표현을 해봤죠. 빔 맞았으면 뭐 죽었죠. 이번에 복수의 레퀴엠 보셔서 아시겠지만 빔 맞으면 죽습니다. 예, zaku는 그냥 흐하하 이게 아니라 바로 꽥 이겁니다. 예, 보셨다시피 굉장히 충격적이었죠. 네. 그리고 이 녀석도 중력전선 구프. 이거는 제가 이제 스카페이스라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음, 상처를 좀 줬고 좀 베테랑, 좀 에이스다운 녀석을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. 네. 좀 좋은, 재밌는 것 같아요. 보톰즈는 여러분 알다시피 제가 이거 장갑 기비용 보톰즈죠. 그래서 제가 또 군대 있을 때 장갑차 조종수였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런 기갑, 기갑 그런 느낌 나는 장갑 뭐 기갑 함대 뭐 이런 거 있으면 굉장히 저는 애착이 가는, 가, 가요. 예. 뭐 군대 부심이 아니라 뭐 이 나이 먹고 군대 부심이 어떻겠어요. 그냥 어 그래도 나도 이런 뭐 쇳덩이 진짜 거의 삼 톤에 가까운 이 점 몇 톤짜리 장갑차를 조종했었다. 뭐 훈련 나가면 전차도 같이 보고 뭐 그런, 그런 거에 대한 그냥 추억이죠. 네. 솔직히 군대 갔다 와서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. 안 가는 게 최고죠. 네. 얘도 이제 보시면 안쪽까지 이렇게, 어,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해줬고요. 네. 주먹도 보면 이렇게 까진 부분. 어, 이 보톰즈도 상당히 제가 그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이런 숄더 부분에 이렇게 어깨빵 했던 부분, 네, 이쪽도 그렇고 보톰즈도 상당히, 어, 안쪽까지 이렇게 요, 요쪽 안쪽까지 해주고요. 네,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 네.
뒤에 이 부분도 그렇고 여기도 이제, 이제 땅에 딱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잖아요. 우리 포 같은 거 쏠 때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엉덩이 스커트 부분도 이런 것들까지 제가 나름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저 구프도 보면 구프 커스텀도 보면 여기 피 타는 적, 어, 좀 해, 이렇게 좀 해놨고요. 그래서, 음, 뭔가 이렇게 decaling이나 그런 게 아닌 간단한 데칼, 그 다음에 말, 여기서 말하는 데칼은 그냥 딱 간단하고 이런 표시, 부대마크 표시나 아니면 간단한 그 넘버링 그런 거죠. 그렇게, 그렇게만 표현을 하고 웨더링으로 표현을 했던 게 상당히 멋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<clears throat> 앞으로 제가 원하는 키트이 언제 재발매가 되고 언젠가 또 구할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은 이제 뭐 중고장터나 아니면 각종 카페에서 프리미엄을 주, 주더라도 그 제가 좋아하는 이런 짜쿠나 이런 키트들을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짜쿠 좀 엄청 많이 만들었잖아요, 여러분. 근데 뭐 질리진 않긴 하겠지만 뭔가 좀 이렇게 약간 리파인된 짜쿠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좀 멋있는 좀 짜쿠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뭐 마인레이어 같은 거 좀 재발매 좀 해주던가요. 그쵸? 마인레이어 같은 경우는 재발매 해주면 제가 몇 대 사갖고 소대를 만들 수 있죠. 마인레이어, 네, 이런 것들은 정말 유니크하잖아요. 네, 근데 뭐 중국 지금 뭐 미개봉 직거래가가 십이만 원, 십만 원 하니까 솔직히 부담스러워서 사겠습니까? 그 자쿠한데. 그래서 그런 거라도 좀 자쿠 마인레이어라도, 마인레이어라도 좀 재발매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아저씨의 바람이죠. 자, 이제 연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오늘 밤부터 대설주의보가 있죠. 어, 저는 이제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라 내일은 잠깐 출근을 해야 돼요. 예, 쉬고 싶었었는데 뭐 나오지 않은 의견들이 있어서 내일 잠깐 출근해야 되는데 좀 걱정이네요. 물론 개점 휴업인, 사, 휴업인 상태가 될 것 같긴 하지만 눈이 오면 여러분들은 이제 내일부터 쭉 쉬, 아, 어제부터 이제 쭉 쉬신 거죠. 그래서 좋은 휴, 좋은 연휴 보내시고요. 행복과 건강 모두 가득한 설 연휴 보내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한테 항상, 어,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, 네, 힘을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번에 마진카이저 때도, 음, 되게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감감, 공감 느낄 수 있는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블리치를 뭐 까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오직 스크랜드 때문에 열받아서 그런 거지. 저 스크랜, 저 블리치 이거 많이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 다 안 사는 아톰 그 네 가지 컬러, 핑크, 블루, 블랙, 실버, 어떤 정신 나간 놈이 그 네 개 산 사람이 몇, 몇이나 있겠어요?
보니까 우리나라 좀, 나, 좀 이렇게 이름 있는 콜렉터들 그 네 개는 다 안 산 것 같은데. 저는 그만큼 좋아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뭐 없으면서 없으면서 저놈 저거 하나 갖고 뭐 까네 그런 거 하지 말고요. 깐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잘못된 걸 지적한 거지. 네. 깔려면은 그렇게 까면 안 되는, 그렇게 까진 않죠. 예, 깔려면 제가 살벌하게 까죠, 여러분. 정말 눈물나게 깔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뭐 그렇게 제가 뭐 이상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를 한 거죠. 자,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MG 웨더링 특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